창세기 5장. 사람의 죄 사람의 땅 위에 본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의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요하께서 말했을 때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랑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가 됨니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리라. 당시 땅에 내필임이 있었고, 그 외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며 쓰니 그들의 용사라 호대 유명한 사람이더라 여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늠한가, 그 마음의 생각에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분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계심하시고, 가르사내 나의 청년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능과 공중의 색깔, 공중의 색깔, 색까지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타만 의미라. 그러나 노아는 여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조. 사전. 노아의 사조이라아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생강과 야백이라. 온 때, 온 땅이 하나님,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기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 보신 중 땅이 폐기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여로기 있는 자의 행위가 폐기하였음에 하여 폐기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너와 행기를 시되 모든 여로기 있는 자의 강포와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었으니 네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잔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대를 막고 역청을 그안하게치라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니 장이 삼백 규빗, 강이 오십 규빗, 고가 삼십 규빗이며 흙에 창을 내리 위에서부터 한 규빗이 되내고 그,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하 삼층을 할지니라. 내가 온수를 땅에 일으켜 물든 생명이식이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언양을 세우리니 너는 내 아들들과 내 바, 아내와 내 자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산상 씨 방주로 이끌어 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포족해야돼 새가 그 종류대로 육체이그 종류대로 땅에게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아오르니 그 생명을 보존해하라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내게로 가져가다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되리라. 무화과 코야 같이하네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